네, 이제 설치는 끝났고 오늘은 이제 이 안드로이드 스튜디오의 구조를 한번 볼게요. 어제 설치한 거를 클릭하셔서 들어가시면요. 네, 이렇게 나오고 이게 다 되면은 이제 시작창이 나올 거예요. 이건 그냥 쭉쭉 넘기겠습니다. 빨리빨리. 사실 그냥 있는 그대로 다 next 하면 돼요. 웬만한 건. 네, 이렇게 딱 나오면요. 이 Start Android Studio 이걸 클릭하시고요. 이게 처음에는 좀 오래 걸립니다. 이게 이제 위에가 저희가 만들 앱 이름, 회사 이름, C++나 Kotlin 지원할 거냐 안 할 거냐. 네, 저희 이거 두 개 다 모르고 자바만 배웠기 때문에 자바 이 체크 안 하고요. 이 앱 이름을 저는 Hi Android라고 쓸게요. 그다음에 회사 이름은 이거는 그냥 다 마음대로 쓰시면 되고요. 그 next 눌러주시고 핸드폰인 앱을 만드는 거니까 이 phone and tablet 이 상태로 next. 이제 화면이 나와요. 앱 화면을 어떻게 할 거냐. 네, 배우는 거는 empty, 아무것도 없는 게 좋습니다. Empty activity에서 next. 이것도 activity 이름, 레이아웃 이름 그대로 냅두고 finish 눌러주시면 되고요. 이러면 또 이제 설치를 쫙 해갖고 조금 시간이 걸립니다. 그래서 이게 이 기능적으로 어떻게 동작하는지에 대한 거는 저희 자바에서 관리하고요. 그 다음에 이 디자인적으로 어떻게 생겼는지는 XML이라고 있어요. 거기서 또 디자인과 기능 이 두 개를 같이 저희가 해주면은 앱이 완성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또 자바는 또 웬만큼 알잖아요. 그래서 그냥 자바는 하시면 될 것 같고 이 디자인은 좀 쉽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일단 이제 설치 다 돼서 들어가니까 이렇게 나오는데 이거 close 눌러주세요. 그러니까 뭐 어떻게 쉽게 도와준다는 건데 영어니까 모르니까 넘겨요. 넘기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되시면 조금 기다리셔야 되고요. 여기 이제 보시면 app라고 써 있는 데 있죠? 이걸 눌러주시면 자바와 RES와 manifest라는 파일이 있어요. 저희는 일단 RES 들어가서 레이아웃 하면은 XML, 지금 제가 디자인을 담당하는 이 장소를 클릭해 볼게요. activity main.xml. 이것도 또 좀 오래 걸려요. 이게 다 디자인적인 거를 여기다 부여주는 거기 때문에 사실 오늘 것까지 좀 재미없을 겁니다. 이게 다 세팅하고 이런 거여서. 이거 기다리시다 보면 이렇게 나와요. 그럼 이게 화면이에요. 화면. 앱 화면. 네, 이렇게 저절로 Hello World라고 써져 있죠? 안 보이시나? 네. 이거 여기 이거 지금 문 닫는 표시 누르면은 이거 없애는 거니까 좀 크게 보일 거예요. 네, 이런 식으로요. 그 다음에 아까 그 위치를 다시 보고 싶다 하면은 이거 눌러주시면 돼요. 프로젝트. 이렇게 나오고요. 여기가 이제 저희가 앱 디자인을 담당할 장소고요. 자바 누르셔서 여기 맨 위에 거 파일 누르시면 main activity가 있어요. 여기가 이제 기능 담당하는 곳입니다. 어떤 기능을 하는지 우리가 만든 디자인 작품들을 작성해 주는 곳이고요. 이제 오늘 세팅만 좀 더 할 거니까 이건 무조건 해주셔야 되는 건데 파일에 들어가셔서 Settings 눌러주시고 여기서 이제 에디터 들어가신 다음에 General 들어가 주시고 이 Auto Import 가시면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Add Import, Optimize Import. 이거 다 두 개 다 체크하신 다음에 Apply하고 OK 눌러주셔야 돼요. 이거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앞에 자바를 자바자바해서 import가 배웠는데 여기서 그냥 알아서 import 해준다 이거예요. 니네가 몰라도 안드로이드에서 알아서 해주겠다. 그래서 그냥 Apply OK 눌러주시면 되고 이거는 꼭 해주세요. File, Settings, Editor, General, Auto Import, Add, Optimize 두 개 체크하기. 그리고 그냥 이 배경 색깔 바꾸고 싶다. 여기서 Appearance에서 드라큘라로 하면 검정색이고요. 뭐 저희는 그냥 이대로 그냥 쓸게요. 글자 크기 바꾸고 싶다. 이런 폰트 여기 사이즈 바꾸면 되고 글자체는 여기서 Consolas로 해주는 게 좋습니다. 보기 편하거든요. 하고 Apply OK.
이러면 이제 세팅은 끝났고요. 이제 핸드폰 세팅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핸드폰 세팅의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요. 가상 핸드폰, 이 안드로이드 스튜디오가 제공해주는 핸드폰 하나랑 저희 실제 핸드폰이 있잖아요. 그래서 가상 핸드폰 먼저 보면요. 이렇게 보면요. 요 밑에 Create New Virtual Device라고 있죠. 원래 이거 두 개 다 안 뜨실 거예요. 제가 지금 계속 다시 찍고 있어갖고 이 두 개가 생성됐는데 아무튼 둘 다 없다고 뜰 건데 처음에 Create New Virtual Device 눌러주시고 이것도 사실 그냥 다 Next. 그럼 뭐 어쩌고저쩌고 지금 오레오 버전이고요. 사실 이게 그냥 오레오 있는 그대로 그냥 Next. 그럼 Next 누를 게 없다. Finish. 그럼 이제 가상 핸드폰 하나 생성된 거예요. 이거 OK 누르시면요. 이것도 또 오래 걸려요. 또 기다리시다 보면은 이렇게 가상 핸드폰 쫙 나오고요. 또 쭉 기다리셔야 됩니다. 진짜 이게 계속 녹화하면서 이거 돌리면 렉이 먹어갖고 계속 다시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기다리시면 이 저희 핸드폰이랑 똑같은 구조로 생성되어 있고요. 여기 이제 메뉴 들어가시면 Hi Android, 그러니까 저희가 만든 앱 이름으로 생성된 앱이 하나 있어요. 메뉴에 들어가시면 그거 누르시면 똑같은 화면이 이렇게 나와요. 한번 기다려 볼게요. 또 lag 먹지 않는 이상. 하고 이 가상 핸드폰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기다려 보시면 돼요. 이게 에뮬레이터라고 하는데 이게 용량을 좀 크게 많이 잡아먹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여드려야 되니까 한 거를 이걸 사용할 거고요. 웬만하시면 핸드폰으로 하는 게 훨씬 재밌습니다. 뭔가 오이씨, 내가 만든 앱이 돌아가? 이런 맛이 있어갖고 조금 재밌습니다. 재미없으면 죄송합니다. 아무튼 이렇게 기다리시면 일단 되고요. 한 15초 정도 먼저 누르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이제 이렇게 Android is starting이라고 나오고요. 가상 핸드폰 하나가 완성되었습니다. 아직 조금 완성이 안 됐네요. 조금만 더 기다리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나왔죠? 그러고 쭉 그냥 가만히 냅두시던가. 네, 이렇게 하셔서 보시면 이제 저희가 만든 앱이 하나 딱 화면 하나가 딱 나오죠. 그리고 여기 설정에 아 뭐야 메뉴 들어가시면 여기 Hi Android라고 저희가 만든 앱이 하나 생성된 거예요. 신기하네. 아무튼 이게 가상 기계였고요. 진짜 핸드폰 어떻게 연결하냐 보시려면 이제 그 핸드폰에서 설정에 들어가 주시면 돼요. 설정 누르신 다음에 검색 아니면 그 device 정보 이쪽에 들어가시면 device 정보에서 소프트웨어 정보를 찾으시면 되고요. device 정보가 없다 이러면 소프트웨어 정보라고 검색에다가 치면 나오는데 소프트웨어 정보 딱 들어가시면 build 번호라고 있어요. 이 build 번호를 딱 누르면요. 따따따따따 뭐 하면서 뭐가 떠요. 그래서 개발자 옵션이 뭐 어쩌고 됐습니다 이러는데 거기서 이제 그냥 나가신 다음에 설정을 다시 들어가셔서 맨 밑에 보면은 개발자 옵션이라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 이제 디버깅이라고 있고 USB 디버깅이 꺼져 있을 텐데 그걸 킨다고 누르시면은 USB 디버깅을 허용할까요? 라고 떠요. 그거 그냥 확인 눌러주시고 그리고 나서 이제 USB로 컴퓨터와 연결을 시켜줍니다. 그러고 나서 이 재생 버튼 다시 누르면 여기 이제 떠요. 아, 제 걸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지금 그 잭이 없어갖고 아무튼 이렇게 하시면 connected device에 뜨는데요. 그걸 누르고 OK를 누르면요. 한번 에러가 나는데 그때 이제 핸드폰 USB 연결한 채로 잠금 화면을 한번 풀어주면요. 다시 한번 또 USB 디버깅을 허용하겠습니다 라고 떠 있을 거예요. 그거 확인 눌러주시고 OK 누르면 우리가 만든 앱 이름을 가진 앱이 연결시킨 핸드폰에 생성되어 있을 겁니다. 아, 이거 모르는 거나 잘 안 되면요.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다 열심히 찾아보고 답변해 드릴게요. 그래서 일단 일주일 이제 세팅이었고 오늘 것과 내일부터 이것들 쫙 몇 개 몇 개만 알아보고요. 그 다음에 코드 몇 개 그냥 중요한 거 알려드리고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